올해부터는 시월 둘째 주일을 군인주일로 지내게 됐습니다. 예년엔 첫째 주일이었는데 추석 연휴와 겹치는 때가 잦다 보니 금년부터는 둘째 주일로 옮기게 됐는데요. 군인주일 특별 인터뷰, 군종교구장 서상범 주교를 김현정 기자가 만났습니다.
서상범 주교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한창이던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제사 대 군종교구장에 임명됐습니다. 당시 군대는 어느 곳보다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철저히 지켰기 때문에 사목 활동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교구장인 저도 그 당시에는 부대 그리고 부대 성당을 출입이 제한되었습니다.
당시 부대 방문을 위해 피씨알 검사만 열여덟 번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그 검사하시는 분이 뭐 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자주 하시냐고 <laughs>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어렵게 만난 군종 사제들과 나눈 친교는 더 절실하고 애틋하게 다가왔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우리 각 부대 군종 신부님들을 방문하기로 마음먹고 어, 성당이 영외에 있는 곳에서는 가서 같이 함께 신부님과 혹은 상급부대 신부님과 함께 둘 혹은 셋이 오붓하게 미사를 봉헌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끝난 지금 서주교는 군종 사목 활동 정상화에 여념이 없습니다.
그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또 아이들도 어, 이렇게 성당 나오기를 요즘 좀 주춤하고 꺼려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신부님들이 아, 앉아서 기다릴 때는 아니다. 그래서 이제는 직접 찾아가고,
조금 색다른 사목 활동을 담당하고 있는 군종 사제들의 일과도 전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군에 파견된 선교사들이다. 신부라는 것이 조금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침 회의에 참석하고 또 목사, 법사님들과 함께 같은 한 사무실에서 근무를 합니다. 그래서 그날의 이제 일과를 조정하고 일하다가 점심 때 식당에서 같이 식사들 하고, 오후에는 함께 혹은 개별적으로 부대를 방문해서 인성교육 또 면담을 하고 이렇게 바삐 지냅니다.
또 저출산, 세대 변화 등에 따른 교회 사목 활동 변화 방향에 대한 서주교의 고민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아, 제 본명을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아, 내 본명은 뉴진스의 티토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빵 터졌어요. 앞으로 우리 더블유와이디 또 많은 세계가 지금 또 우리 천주교에서 관심을 갖지만은 이를 계기로 우리 젊은이들 그런 증가에 많은 그런 기폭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서주교는 특별히 청년 사목의 밑거름 역할을 해온 군종사제들과 젊은 시기 국가 안보와 한반도 평화를 위해 희생하는 군인들에 대한 많은 사랑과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여기에 있다는 자체가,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자체가 훌륭한 일입니다. 우리 군인주일 맞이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많이 후원해 주시고 많은 그런 애정과 사랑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cpbc 김현정입니다.